한국항공우주연구원과 한국천문연구원을 경남 사천으로 이전하려던 우주항공청 특별법 개정안이 지역 반발로 철회됐습니다. 국민의힘 충청권 의원들이 공동 발의에서 빠지며 철회됐지만 내부 검토 후 다시 발의될 가능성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공공기관 추가 이전 시도의 지역사회 반발과 함께 충분한 검토 없이 참여한 의원들에 대한 비판도 커지고 있습니다. 충남 청양 부여군에 추진 중인 지천 기후대응댐은 주민 열 명 중 일곱 명이 찬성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충남도가 주민들을 직접 만나 설문한 결과 응답 세대 중 칠십육 퍼센트가 물 부족 해결과 지역 발전을 위해 필요하다고 답했습니다. 반대 이유로는 안개 피해와 이주 문제 등이 꼽혔습니다. 충남도는 추가 조사와 주민 간담회 견학을 확대할 계획이며 김태흠 지사는 주민 다수가 원하면 강력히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청소년을 알바로 고용해 도박 회원을 모은 불법 도박 사이트 운영 조직이 검거됐습니다. 이들은 동남아를 거점으로 오천삼백억 원 규모의 사이트 여덟 곳을 운영하며 이백칠십일억 원을 챙겼고 에스엔에스에 익숙한 청소년을 이용해 홍보했습니다. 신종원 충남경찰청 사이버범죄수사대장은 십구 일 충남경찰청에서 브리핑을 열고 수사 착수 후 총 서른두 명을 검거하고 열세 명을 구속했으며 이용자에 대한 추가 수사도 진행할 예정이다 밝혔습니다.